얼마 전 신천대로 진입로의 정체 현상을 해결하기 위해 설치된 도로시설물들이 한 달 만에 원상복구됐다는 소식 전해드렸는데요. 이 되풀이되는 시행착오를 막고 정체 현상을 근본적으로 해결할 수는 없을까요? 보도에 천혜열 기자입니다.
월곡로에서 교통정체가 자주 발생하는 이유는 신천대로로 진입하려는 차량이 한꺼번에 몰리기 때문입니다. 총 3개 차로 가운데 우회전은 3차로 1개 차로에서만 가능해서 직전 교차로인 월성 북내거리에서부터 꼬리물기나 엉킴 현상이 빚어집니다. 혼잡을 피하기 위해 월성 북내거리를 2차로로 통과해 우회전 차로로 넘어가려는 차들이 갑자기 속도를 늦추다 보니 2차로와 3차로 모두 막히기도 합니다. 여기에 반대편 유턴 차량까지 더해 정체를 악화시키는데 불법 유턴을 해서 더 앞쪽으로 끼어들려는 얌체 운전 행위도 종종 눈에 띕니다. 월성 북내거리의 구조적인 문제로 신천대로 진입을 위한 월곡로 정체 현상은 이전 교차로인 월성 내거리를 넘어 상인 고가도로까지 2km 구간에서 반복되고 있습니다.
우회전하는 거 차선을 한 개 더 만들어주고 싶은데 한 차선에서 다 이렇게 차가 다 밀리는 게라 전부 다 끼어들게 해줘. 안 그러면 못 들어갈 수가 없어요.
신천대로 진입로 정체 현상에 대한 BTV 보도 이후 많은 운전자들이 그 해법을 제시했습니다. 가장 많은 사람들이 내놓은 해법은 다름 아닌 신천대로 유입 차량의 분산입니다. 월곡로 서쪽으로 1.2km 떨어진 월암로 선돌공원에서 서대구 IC 방향으로 진입 램프를 만들자는 겁니다. 이 경우 남대구 요금소를 옮겨야 한다는 조건이 있습니다. 지금의 유천 IC와 남대구 요금소 구간을 무료 도로로 바꿔 신천대로 진입 차량을 분산시키자는 겁니다.
기존에 도로를 그 아파트 들어올 거를 생각해갖고 그거 허가를 내주고 해야 되는데 지금 그쪽에도 도로가 엄청 좁아요. 그 좁은 데다가 그걸 해놓으니 거기서부터 밀리거든요.
월곡로 차량 정체에 대한 대구시의 해법도 역시 차량의 분산이지만 우회도로의 위치에는 이견이 있습니다. 출판산업단지에 도로를 만들어 신천대로를 우회해서 진입하도록 하자는 건데 이미 시뮬레이션을 통해 차량을 분산시키는 효과를 확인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 다리를 지나서 출판산업단지로 해서 일방통행을 만들어서 돌아서 이렇게 회전을 하게 되면은 이 아침에 교통이 엄청나게 상습적으로 체증될 때는 굉장히 분산이 되더라.
이 경우 월곡로에서 진입하는 차량을 두 방향으로 나눌 수는 있겠지만 결국에는 신천대로 진입 램프를 앞두고 병목 현상이 하나 더 더해지는 것과 별반 다를 것이 없습니다. 현재 유료도로인 남대구 IC와 서대구 IC 구간의 도로폭을 3개 차로에서 2개 차로로 줄이고 신천대로 진입 구간을 1개 차로 늘리지 않는 이상 월성동 진입로에 국한해서는 차량 분산 효과를 기대하기 힘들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BTV 뉴스 천혜열입니다.